<laughs>
아니요, 연돈이 먹고 싶었어요.
아, 여섯 시간이 웬 말이냐.
아, 연돈 먹고 싶었어.
아, 와, 저희가 천백고지인가?
실패. 우리 갔다 온대.
저기서 내려왔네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연돈에서 지금 중문까지 왔습니다. 중문.
We met when we were twenty-one. Now I'm proud to say you're the one. Can't let anyone tear us apart. You knew who I was from the start.
바다다.
I'm admiring your big heart and learning how I brought you this far.
와, 죽인다.
Three years gone by so fast. I'm making every moment with you last.
아.
I don't know anyone as sweet as you.
현재 시간 한 시 십칠 분 오십육 킬로미터 왔습니다. 오십육 킬로미터 왔습니다.
늦어버린 보급에 힘을 내보지만
밥 먹으러 가야 돼. 밥 먹으러 가야 돼.
계속 나타나는 현실의 벽.
저희 어디로 끌고 가시는 거죠?
아니, 가는 길이야. 그쪽 가, 성산 가는 길.
<laughs>
중문에서 서귀포 넘어가는 길.
와, 어, 낙타등.
Mango in disguise, I can't get over you. I just wanna be loving you till the day ends.
아, 낙타등이 아주 죽겠어요.
I don't know anyone as sweet as you.
슈퍼 참치다.
어?
아, 슈퍼 참치.
어, 슈퍼 참치지.
<laughs> 저희가 낚였어요. 연돈에 낚여가지고 거리를 늘리려는.
어. 어, 그런 거 같아.
네.
우리 저 법환바닥으로 갈 거거든. 저희도 자전거 길이에요.
아, 여기 환상 자전거 길인가 보네요.
예. 원래 이쪽으로 가는데 이쪽 길이 안 좋아.
네. 차도 서 있고.
어, 이제는 성산 일출봉까지 계속 이렇게 맞바람을 가고 막 가야 돼.
야, 이거 어필이 낙타등 죽겠네.
이거 근데 좀 큰일이다.
왜?
삼 년 전 오늘과 시간이 한 시간뿐이 차이 안 나요.
에.
근데 바람은 삼 년 전 오늘과 똑같아요. 그거 지금 좀 서둘러야 돼.
이게 또 뭐냐? 야, 낙타등 천국이다 여기.
드디어 보이는 한 줄기 빛.
와, 가정인의 김밥.
안 먹기 힘들다. 아유, 고생했어.
아,
조금 더 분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분발해.
아니, 아니, 우리,
<laughs> 밥을 안 먹어서 예민하다.
이대로 가면, 이대로 가면 우리 지금 아홉 시 넘어서 도착해야 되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밥 먹으면은 괜찮아질 거예요.
그럼.
밥심. 뭐 오늘 안엔 가겠죠 뭐.
아, 다섯 개. 김밥 다섯 개 하면 되겠어.
오. 많이 먹어요. 일단 말뚝선도 사야죠.
두 번째 있어.
맛있다.
이 새우 돈가스.
아, 여섯 시 반 못 돌아가요. 빨라야 일곱 시야, 빨라야 일곱 시.
저 중간에 가가지고 커피는 한 잔 먹고 바닷가 좋은 데서 커피 한 잔 먹고 그래야지.
어. 네.
저희 뭐 일찍 가, 일찍 가봤자 할 것도 없고.
네. 고기 먹어야지.
네? 고기요? 아.
진짜 제주도 와갖고 지금 이 고생하네 이러면서.
전주 볼 시간이 없어.
응.
화이팅 한번 하고 가시죠.
화이팅!
아, 오케이. 이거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거 이게 이게 이게
네?
이게 뭔데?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이거?
왼손으로 이렇게
음, 이게 뭔데요?
옛날 스타일인데, 예, 이렇게 자꾸 <laughs> 이러고 구호 외치는 거하고.
어, 이거 뭐 지구방위대? 후레쉬맨?
아, 나, 나는 왔을 때 이런 거 했는데 기억나죠?
어?
어?
상태님 뭐 났어. 지금 막 뭐 났어. 어.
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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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전하게.
가시죠. 화이팅!
따로 안 쳐도 돼.
가정인에서 잘 먹고 갑니다. 김밥. 어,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부는 것 같아.
보급으로 올라간 참치들의 팀워크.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여기 아래인데?
아래요?
네, 아래, 아래.
어, 그러면 아래 아래.
와.
아래 맞아. 어, 무조건 아래 맞아.
네, 사진 한번 찍고 갈까요?
네.
그럴까?
현재 위치가 여기거든요.
이제, 이제
음.
뭐, 어, 왜 이렇게 안 왔지?
절반 왔네.
엄청 온 것 같은데?
<laughs> 우리 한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한 것 같아.
음.
음.
아.
육십오 킬로미터 남았었어 아까 거기서.
일로
네, 이거.
예.
가는 길은 이제 다 괜찮아요? 어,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네요.
예. 그러니까 내가 내 기억으로는 이제 그 낙타등은 거의 없었어.
예.
있긴 있지. 근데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낙타등을 하진 않아.
저 정도요?
아, 요거는 끝나면, 요거 끝나면.
와우.
Heard it from a friend, she was in our bed, should've known better.
전에 쳐다보기 있어서 좀 위험했었어.
Said it was the truth, she came on to you, yeah, but you let her. Knocked me over ten feet forward. Never knew I could sleep alone good, I've never been better. Probably out there somewhere missing me.
아, 여기 색소각.
Wish I had an ounce of
배 타고 들어가는 것 때문에 이게 엄청난 관광지가 돼버렸어.
에버랜드네.
어.
거기 옛날에 없었던 거예요?
이게 불과 한, 한 십오 년 그 정도밖에 안 됐을 거야.
아, 얼마 안 됐. 어, 맞네.
어. 괜찮은 커피숍에서 아무나 그 시작을 하시죠.
현재 시간 세 시 삼십팔 분.
Yeah, I tell my friends that I wish you well, but the truth is, honey, that I hope it hurts like hell, like hell. When you see me leaving here with someone
표선 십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어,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남았어.
지금 네 시 십일 분. 획득고도 천칠백?
어?
네?
어, 저기.
아니 왜 천칠백이지? 대단해.
아, 뭐가 되나요?
야.
그때 막 가다가.
putting up a fight, bet you feel stupid.
어?
Tried to make a scene, didn't change a thing, damn it, you blew it. And you're probably out there somewhere missing me. Wish I had an ounce of sympathy.
와. 아, 아 도망가셔가지고. <laughs>
재밌죠? 여기는 이렇게 달려야 되는데.
아, 네.
와, 허리야. 아, 물 한 잔들 먹고. 그냥 가셨어. 자, 갑시다. 바싹 붙으세요.
구십삼 킬로미터.
일 빠졌을 때 끌어야 되는데, 아.
아니, 우리가 한번 쓰기로 했잖아. 팔십삼 킬로미터?
한 시간 끊어보실까요?
네, 삼십삼.
어떻게 갈 때는 한 삼십오로 끌어드릴까요?
이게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조금, 조금 힘이 좀 남더라고, 아까 전에.
아, 아니.
이쁘네. 아, 힘들어.
그때, 그때 더 조지셔야 돼요.
<laughs>
허벅지는.
리커버리로 더 조져야 돼.
예, 터질 것 같은 그 느낌이 있을 때 더 조지잖아요?
배는
아,
그럼 거기 근육이 붙어서 거기에 파워가 올라가는 거예요.
아, 호텔 가서 스쿼트나 더 해야겠네.
역치 훈련이에요.
갑자기 꺼내온 붉은 자켓. 느낌이 좋지 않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카페에서 잘 쉬고 이제 숙소로 삼십삼 킬로미터 출발합니다. 좀 이제 지칠 때 되시지 않으셨나요?
아니죠, 이제 마지막 불꽃을 태워서 도착을 해야죠.
<laughs> 아까 엘에스디 하신다고.
네. <laughs> 아, 그치, 엘에스디.
<laughs> 네?
이제 리커버리 할 거예요.
네. 파이팅.
아니, 아니, 아니.
파이팅.
잘 탄다 진짜.
어?
아이.
잘했습니다.
아, 됐어요.
출발!
백 킬로미터 돌파. 천천히. 아, 표선. 백칠 킬로미터 왔네요. 고생이 많습니다. 천백 고지 오늘 찍고 백이십 킬로미터 타고.
말아야지. 아, 진짜 힘들다.
말선 앞으로?
아니 너무 너무 저기 느리게 천천히 타가지고.
천천히 가서 그래? 그, 그러면 그 아, 뭐, 그 나갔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미 지금 엉덩이가 어, 나갔어요. 이렇게 안장에 너무 오래 앉아 있었어. 달리면 안장에서 살짝 엉덩이가 뜨는데 이게 계속 안 달리니까 안장이 계속 짓눌리는 거지.
와, 멀리도 왔다. 저기 천백 고지 넘어서 백십사 킬로미터에 천칠백이십팔.
점점 드리우는 어둠, 잠겨가는 다리.
뒤에 붙어.
진짜 너무 좋다. 짠네. 와, 이제 보이네요. 성산 일출봉.
말이다. 이, 이 여기 광치 해변을 지나가야 돼.
어디?
네.
진짜 말이다.
진짜 말이다.
십 분도 안 걸려요.
여기 당근, 여기 다 왔다. 야, 야, 어떻게 다 왔냐. 와. 브리즈베이 호텔 도착.
아이고, 욕 보셨어.
여섯 시 사십일 분. 아,
도착한 거예요, 이제 우리?
네.
오늘 끝.
아, 여섯 시 사십이 분 브리즈베이 호텔 도착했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죽을 것 같아.
아니, 혼자 한다, 바꾼다 그랬고.
따라라라 라라라라라.
저기 세, 세, 세 분이 잘 수 있나?
침대가 있고요. 엘지 티비가 있고. 어, 물이 있네. 일출봉 view? 어씨, 벽.
두근 두근 같은 거. 저는 이 고사리를 항상 구워 먹어. 돼지고기 먹을 때.
젤리 한 병.
괜찮더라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어, 이렇게 도착하면 안 된가 싶어가지고 김밥 드실
그래야지. 그 고기 맛있는 거.
왜냐면 제가 페달 놓는 순간 사고 나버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돈이 이렇게 많이 나와.
누운 지 대략 이십오 초 후 아름다운 제주 소리. 어, 둘째 날 아침이 밝았다.
아, 오늘도 열심히 해봅시다. 화이팅! <laughs>
제가 드린 지피에스가 동물지장 들어가 있어요.
저건가? 저 노란 주황색 지붕?
지금 마블에 나오는 걔 원지 있잖아.
어?
한 삼십 분. 두 시에 출발해서 세 시. 아, 도착하겠네. 좀 가스하긴 하네. 근데 함덕에서 저기는 별로 없어. 제주항까지는 그냥.